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화분이 어, 오늘 어, 새로 들어와서 제가 영상 올려봅니다. 음, 새로운 신상들이고 수입도 들어왔고 국내산도 올립니다. 따로 분리해서 제가 말씀드리면서 올려드릴게요. 음, 영신다육 화분 엄청 많이 어, 오늘 새로 들어왔습니다. 어, 일 번부터 차근차근 내가 갑니다. 일 번부터 십삼 번, 어, 십삼 번까지는 수입분입니다. 자, 일 번 수입분 갑니다. 가로가 구, 높이가 십은 오천 원짜리입니다. 무늬는, 어, 이렇게 수제화분 같이 생겼죠. 수입이라도 참 이쁩니다. 어, 정사각으로 돼, 돼 있고 뭐, 마른 모가가 조금, 어, 됐죠? 네, 무늬는 같은 무늬고요. 색깔만 다릅니다. 이렇게 네, 수입분. 어, 새 그림인데요. 하얀색 있고, 음, 또 네, 하늘색, 그 다음에 빨간색, 그 다음에 노란색. 네, 오늘 수입분이 다 네 가지 써 있어요. 이렇게 색깔별로. 네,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일 번 구 곱하기 십 오천 원입니다. 자, 이 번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십일, 오천 원짜리입니다. 이 번도 오천 원 갑니다. 얘도 네 가지 색이 있고요. 네, 행복한, 행복해상 이렇게 써졌네요. 행복해상. 네, 이렇게 어, 하얀색 있고, 그 다음에 어, 무늬는 이렇게 있죠. 네, 노란색 있고, 그 다음에 빨간색, 그 다음에 하늘색, 행복해상, 이렇게 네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전부 오늘은 다 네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자, 이 번 가로가 칠 점 오, 높이 십일, 오천 원입니다. 삼 번 갑니다. 삼 번도 네 가지 색상이고요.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십일, 오천 원입니다. 사이즈를 잘 확인하시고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자, 얘도 사각형인데 무늬가 이렇게 두 군데가 무늬가 있어요. 그리고 두 군데는, 어, 세, 뒤에까지 있구나. 한 군데만 없고, 네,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서 있습니다. 예, 이 모양도 네 가지 색상입니다. 노란색, 자, 하늘색, 그 다음에 빨간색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흰색, 흰색, 이것도 네 가지 색이 있습니다. 자, 삼 번입니다. 삼 번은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십일, 오천 원입니다.
다음 사 번은 어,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팔, 칠천 원짜리입니다. 네, 좀 이런 무늬가 정말 이쁘게 돼 있어요. 네, 여자가 뒷, 뒷모습이죠. 모자 쓴 뒷모습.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뒤쪽에 살짝살짝 무늬가 있고요. 네, 꽃무늬. 위에도 이렇게 무늬가 돼, 이렇게 생겼어요. 네, 위에는. 근데 심어놓으면 아주 멋스러울 것 같습니다. 자, 색상은 하늘색, 노란색, 흰색, 빨간색 이렇게 있습니다. 무늬는 다 똑같아요. 이렇게 모자 쓴 무늬고 뒤에 꽃돌이 있죠. 네, 이렇게. 자, 사 번 가로가 구 점 오, 높이 팔, 칠천 원입니다. 자, 오 번 가로가 십이 점 오, 높이가 구, 칠천 원짜리입니다. 얘도 네 가지 색상이 있고, 네, 생김새는 이렇게 멋스럽게 생겼습니다. 무늬는 다 똑같습니다. 색상만 또 다르고요. 네, 이렇게 음, 빨간색 다 이렇게 생겼죠. 무늬 이쁘죠? 어, 다리가 특이하게 생겼어요. 자, 노란색, 빨간색, 네. 그 다음에 흰색. 흰색이 어디 갔노? 파란색 뒤에다 흰색을 놔놨네요. 흰색을 안 빼놨나 봅니다. 네. 자, 네 가지 색이 있습니다. 오 번 가로가 십이 점 오, 높이가 구, 네, 칠천 원입니다. 다음 육 번도 모양이 거의 비슷합니다. 오 번하고 십이 점 오, 높이가 구, 칠천 원짜리입니다. 얘는 무늬가 <laughs> 발이 똑같은데 무늬가 달라요. 무늬가. 그리고 어, 얼굴도 조금 달라요. 옆에 얘하고 얘하고 조금 다르죠? 좀 더 넓은 것 같아요. 얘는 어, 이렇게 모양이 어, 매듭 모양이 있고요. <laughs> 그 다음에 어, 색깔이 어, 빨간색에는 이렇게 파란 매듭이 있고, 음, 리본이, 리본들이 있어서 이쁘네. 리본하고, 예, 노란색이 빨간 리본, 파란색에 주황색 무늬 이렇게 있습니다. 네 가지 색상이 있어요. 네, 육 번에는 칠천 원입니다. 다음 칠 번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십오 천 원짜리입니다. 네, 사각이고요. 네, 무늬가 새 모양입니다. 네, 아까 저 비싸게 생긴 애하고 또 얘도 비싸게 생겼네요. 모양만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네, 어, 얘도 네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노란색, 하얀색, 어, 얘는 빨간색, 하늘색, 이렇게 네 가지 색상. 자, 칠 번에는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십오 천 원입니다.
어, 가로가 팔, 높이가 십, 오천 원짜리입니다. 얘도 얘는 동글동글하게 생겼고요. 모양이, 네, 다리도 있고요. 네, 이렇게, 어, 무늬는 캐릭터 모양 무늬죠. 오천 원짜리 치고, 어, 이쁘고 깜찍하고, 네, 하늘색, 그 다음에 노란색, 그 다음에 빨간색, 이렇게 네 가지 있습니다. 자, 팔 번은 오천 원입니다. 또 구 번을 넘어갑니다. 자, 구 번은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십일, 칠천 원짜리입니다. 어, 이렇게 뭐 이쁘게 생겼죠? 네, 이렇게, 네, 모양도 이쁘, 이쁘게 뭔데 잎 모양이 좀 그 미인 종류 씌우면 참 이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노란색, 자, 흰색, 빨간색, 네, 하늘색, 이렇게 네 가지 있습니다. 자, 구 번도 네 가지 색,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십일, 칠천 원짜리입니다. 자, 십 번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십일, 칠천 원짜리입니다. 얘도 옆에 모양하고 비슷한데요. 이제 얘는 이렇게 다리가 생겼어요. 네. 그리고 무늬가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요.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음, 또 하늘색. 자, 골고루 하나씩. 자, 노란색 어떤 것이 더 이쁜지 그림 비교해 보시고 네 가지 색 딱 이렇게 놓으면 이쁠 것 같습니다. 어, 나란히 이렇게 이쁘죠? 네, 이렇게 해서 다육이 심어 놓으면 엄청 멋스러울 것 같죠? 네, 다 네 가지 색 있으니까요. 십 번에 칠천 원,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십일입니다. 다음 십일 번, 가로가 십, 높이가 십이 점 오, 칠천 원입니다. 얘는 또 가성비에 비해서 사각이고 좀 이쁜 것 같습니다. 얘는 인기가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사각이고 이렇게 높이, 그림도 참 이쁘네요. 네, 빨간색. 얘도 네 가지 색이 있습니다. 새 모양인데 그림은 참 이뻐요. 사각이고 이렇게. 그 다음에 하늘색, 네, 그 다음에 노란색, 이쁘죠? 네. 자, 다시 한번 십일 번 가로가 십, 높이가 십이 점 오, 칠천 원입니다. 어, 자, 십이 번도 엄청 이쁩니다. 자, 가로가 십칠 점 오, 높이가 십일, 칠천 원입니다. 자, 보이시죠? 동글동글하니, 예, 위에부터 이렇게, 어, 있고요. 모양이, 어, 뒤에까지 꽃무늬가 다 있어서 정말 이쁩니다. 네, 이렇게. 자, 보시죠? 네, 동글동글하니 엄청 이쁜 네 가지 색이 있어요. 자, 아, 이렇게 생긴, 이렇게 이쁘죠? 그 다음에 색깔은 얘도 네 가지 색. 자, 빨간색, 하늘색, 흰색, 노란색. 네, 세트로 여기 완전히 시리즈, 오늘 시리즈입니다. 거의 비슷비슷하게 생겼는데 네, 조금씩 틀린 모양. 네, 십이 번에 칠 번입니다. 자, 수입분 마지막 십삼 번입니다. 가로가 팔, 높이가 십, 칠천 원입니다. 해바라기 분이고요. 엄청 이쁘게 생겼습니다. 자, 얘는 택배를 좀 보내도 얘가 우둘투둘하니 나온 게 아니고 얘가 부, 부, 붙였어요. 수제화분이에요. 손으로 빚어갖고 붙인 화분 아시죠? 수제화분. 네. 근데 엄청 이뻐요. 근데 재고가 딱 보이는 게 전부입니다. 없어요, 없어요. 얘는. 어, 인기가 좋아가지고 우리 집에 많이 안 들어왔네요. 네, 이렇게 해서 해바라기 분 엄청 이쁘죠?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십삼 번 가로가 팔, 높이가 십, 칠천 원짜리입니다. 자, 여기서 십사 번부터는 국내분입니다. 국내분 말씀 안 해도 안 드려도 아시겠죠? 전부 다, 어, 끝에까지 국내분 갑니다. 오늘은 십사 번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구, 오천 원짜리입니다. 자, 색상은 <laughs> 어, 분홍색. 이거 분은, 어, 인기가 계속 있고, 네, 좋은 것 같아요. 네, 사각이고요. 네, 저희 집에. 자, 색깔은, 음, 분홍색, 흰색, 그 다음에 파란색, 빨간색, 노란색. 색깔이 다섯 가지 색깔이 들어왔습니다. 자, 다섯 가지 색깔 보이시죠? 네. 자, 십사 번 한 번 더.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구, 오천 원짜리입니다. 자, 십오 번 주물럭 화분이, 어, 얘는, 어, 대기하고 있어야 돼요. 음, 주문하시려면 미리서 얘는, 어, 빚어내기자마자 팔려서 주문하기가 힘들어요. 네. 주문이 오래전에 해가지고 이제 들어왔습니다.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구 점 오, 구천 원짜리입니다. 어, 국내분이고요. 주물럭 화분이죠. 네, 이렇게 인기가, 어, 얘는 작아도 인기가 엄청 좋은 화분입니다. 네. 없어서 주문하기 힘든, 네, 화분인데요. 얘는 좀 큰 사이즈가 있는데 큰 사이즈 주문했는데 안 들어왔어요. 네, 색깔은 이렇게 여러 가지 색상이 있어요. 하얀색, 분홍색. 네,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색상은. 자, 보시죠. 이렇게 여러 가지 뭐 여러 개 주문하시면 제가 색깔별로 여러 개 보내드리고 같은 색깔은 안 갑니다. 마지막에 이제 없을 때 같은 색깔이 가지요. 네, 십오 번에 구천 원입니다. 십오 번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구 점 오, 구천 원입니다. 다음 십육 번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칠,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자, 새로 들어왔는데 이것도 국내분, 네, 다리도 높고, 네, 이렇게 잎이 넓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국내분은요, 어, 사이즈가 꼭 그 사이즈가 아니에요. 조금씩 작고 크고 합니다. 그건 이해하시고, 네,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꼭 구 점 오가 아니고, 어, 조금씩 작은 구 센티미터도 있고 막 이렇게 좀 더 큰 사이즈도 있고 그럽니다. 국내분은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네, 자, 십육 번은 만 오천 원입니다. 다음 십칠 번 가로가 십사, 높이가 십칠, 만 오천 원입니다. 얘는 또 몇 개 안 들어왔어요.
이렇게 생겼는데요. 네, 전에 칠천 원짜리, 어, 아니 팔천 원짜리? 어, 그게 인기 좋아가지고, 어, 그다 비쌌는, 비싸게 생겼는데, 어, 걔가 안 들어왔어요, 재고가. 네, 그래서 만 오천 원짜리로 들어왔네요. 비슷한데 몇 개밖에 안 들어왔어요. 둘, 넷, 여섯, 여덟 개밖에 안 들어왔어요. 자, 십칠 번은 재고가 여덟 개밖에 없습니다. 만 오천 원. 다음 십팔 번도 국내분 수제화분이죠. 가로가 십일 점 오, 높이가 이십, 삼만 원짜리입니다. 무늬는 색깔이, 거, 무늬는 다 거의, 어, 좀씩 틀리구나, 무늬가. 네. 어, 다 장미 모양이고요. 꽃이 장미꽃인가? 네, 이 무슨 꽃인지 모르겠어요. 뭔 꽃인지. 하여튼 색상이 조금씩 이렇게 꽃 모양도 다르고, 네, 색상도 조금씩 다릅니다. 오메, 깰 뻔했습니다. 이렇게 꽃 모양이 조금씩 다르죠? 네, 이렇게. 자, 어떤 꽃을 원하십니까? 시원한 꽃을 원하십니까? 조금씩 국내분 수제화분들은, 어, 꽃돌이 조금씩 다르게 만들어요. 개인이 이렇게, 어, 손으로 그린 거기 때문에, 네, 얼굴도 조금씩 크고 작고 차이가 있습니다. 똑같지가 않아요. 좀 작은 애도 있고 거의 비슷비슷한데 조금씩 차이나. 자, 십팔 번은 삼만 원짜리입니다. 가로가 십일 점 오, 높이가 이십 센티미터 됩니다. 다음 십구 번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 칠천 원짜리입니다. 얘도 칠천 원짜리 찍고는 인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원래 큰 애들 얘는 구천 원짜리도 있고 만 오천 원짜리도 있고 이만 이천 원짜리도 있고 그럽니다. 자, 이렇게 칠천 원짜리 이쁘죠? 귀엽고 이쁜 겁니다. 어, 색깔은, 어, 이 색깔도 있고, 음, 보이시죠? 뭐 이 색깔 톤, 하얀 색깔 톤, 어, 저렇게 쑥색, 어, 파란색 톤 난 거, 하얀색 톤 나는 거, 뭐 붉은색 톤 난 거 여러 가지 색깔이 있어요. 네, 얘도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십구 번 칠천 원입니다. 십구 번은 십삼, 그 다음에 높이가 십입니다. 다음 이십 번입니다. 개구리다리입니다. 가로가 십일 점 오, 높이가 십오천 원짜리입니다. 얘는 입이 넓어가지고 인기가 좋은 화분입니다. 제가 얘는 정말 작년에 많이 판 것 같아요. 얘는 입이 넓어서 사람들이 다 선호해요. 개, 개구리다리 오천 원 치고는 참 넓고 좋습니다. 네, 이렇게 개구리다리. 색깔은 랜덤으로 갑니다. 다 검정색도 있고, 네, 이렇게 색깔이 좀 들어있는 색깔이 있고, 네, 이게 국내 분들은 조금씩 얼굴이 조금씩 조금씩 찌그러졌다 할까? 네, 좀 완전 동그랗지가 않습니다. 조금씩 이그러졌어요. 그거는 이해하시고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십 번에 오천 원입니다. 다음 이십일 번 가로가 십, 높이가 십이, 만 원짜리입니다. 얘도 어, 이, 이뻐요. 이렇게 잎도 좀 넓고, 네, 만 원짜리인데 괜찮죠. 네, 이것이 이 화분이, 어, 인기가 참 좋아요. 네, 이렇게 이렇게 다리도 이쁘고 이쁘고. 자, 색상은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랜덤으로 보내드려요. 자, 이십일 번 가로가 십, 높이가 십이, 만 원입니다. 다음 이십이 번은 제가 드릴까 말까 망설였어요. 왜냐면, 어, 사이즈가 작고, 네, 캔디 화분인데, 어, 인증서들이 다 들어있어요. 얘네들은. 어, 캔디 화분은 안 들었네? <laughs> 음, 캔디 화분은 허가나는 것인가? 빨간 머리애니 들었다. 빨간 머리야. 예, 다육이. 그 다음에 자, 캔디 화분은 얼굴들이 다 다르더라고요. 하나에 자, 이만 원씩입니다. 가로가 칠, 높이가 십일 점 오. 네, 저기 캔디 화분은 자, 이렇게 생겼고, 캔디 화분 기다리신 분들이 많은데, 어, 큰 사이즈가 안 나, 안 나, 비싸서, 네, 이렇게. 그 다음에 캔디 화분은 얼굴이 다 달라요. 다 달라요. 네. 다 보여줄 수가 없네. <laughs> 자, 아, 너무너무 이쁘, 아이고, 정말 이쁘죠. 캔디 화분은. 네, 어, 여기는 더 이쁘다. 이렇게. 다 보여줄 수가 없어서 몇 개만 보여드립니다. 어, 사실 분들은, 어, 캔디 얼굴 제가 원하는 스타일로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쬐끄만데, 어, 가격대가 좀 있어가지고, 네, 이십이 번 캔디 화분 이만 원씩입니다. 자, 이십삼 번은 빨간 머리엔이에요. 빨간 머리엔. 자, 가로가 육 점 오, 높이가 십 점 오, 이만 원입니다. 빨간 머리에는, 어, 이렇게 화분으로 만들어서 이게 귀, 벽, 규제가 됐는가 봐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인증서가 있어요. 여기에 이거를 동, 이거 Made in Korea라고 제, 네, 일사도에서, 네, 만들었나 봅니다. 다육화분. 네, 이렇게. 그래서 <laughs> 빨간 머리엔도, 음, 이렇게 모양이 다 똑같지가 않아요. 네, 똑같은 애도 있기는 있어요. 네, 근데 다 거의 다, 어, 틀려요. 이렇게, 음, 이렇게 이런 애들 몇 개씩 있어요. 똑같은 애들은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어, 무늬가 이렇게 이쁘네요. 빨간 머리에 원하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만, 어, 뭐 다육이보다도 화분을 더 좋아하신 분들은 작아도, 네, 빨간 머리엔, 어, 이십삼 번 가로가 육 점 오, 높이가 십 점 오, 이만 원입니다. 빨간 머리엔입니다. 자, 이십사 번은 제가 택배를 하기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근데, 어, 한 개씩은 쌓을 것 같기도 하는데, 어, 가로가 십칠, 높이가 삼십구, 오만 원짜리입니다. 농분이에요. 자, 삼십구 센티미터니까 어마어마하게 크죠? 그리고 얼굴이, 어, 이런 데가 조금씩 적고 크고 해요. 조금씩. 근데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어, 크기는. 자, 이게 이 모양이 있고, 자, 보십시오. 이 모양이 있습니다. 오만 원짜리입니다. 자, 한 개 전에 내가 보여줬던 거, 이것도 오만 원. 단추 모양 세 개 있는 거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오만 원.
어, 크기는 비슷비슷하니까. 자, <laughs> 이십사 번은 가로가 십칠, 높이가 삼십구, 오만 원짜리입니다. 자, 이십오 번 마지막 번호입니다. 이십오 번은 가로가 십육 점 오, 높이가 사십, 육만 원짜리입니다. 전에 보신 분들은 보실 거, 알 겁니다. 이렇게 이쁘죠? 얘는 한 가지 색상이고, 네, 한 가지 톤으로 돼 있어요. 육만 원짜리입니다. 자, 이십오 번 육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네, 영신다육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쿡쿡쿡. 감사합니다.